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 몸속에서 매일같이 벌어지고 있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기적 같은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. 상상조차 할 수 없을 만큼 거대한 무언가가 눈에 보이지도 않는 아주 작은 공간에 쏙 들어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자, 그러니까요. 진짜 불가능해 보이는 이 질문, 여기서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. 길이가 무려 이 미터나 되는 게 어떻게 현미경으로나 겨우 보이는 작은 세포핵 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걸까요? 여기 한번 보세요. 이 스케일 차이. 이게 와, 확 느껴지시죠? 한쪽은 우리 키보다 큰 이 미터고 다른 한쪽은 일 미터의 백만 분의 삼에 불과한 삼 마이크로미터입니다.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수수께끼의 핵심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퍼즐부터 한번 풀어볼까요? 도대체 이 이 미터짜리 거대한 걸 어떻게 현미경으로나 봐야 하는 작은 방에 넣는다는 걸까요? 자, 이 퍼즐을 푸는 첫 번째 열쇠가 뭐냐면요. 바로 디엔에이 자체의 구조에 있어요. 이게 그냥 긴 게 아니거든요. 엄청나게 긴 사다리인데 그 폭이 고작 이 나노미터밖에 안 돼요. 길이에 비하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말도 안 되게 얇다는 거죠. 이걸 수학적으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? 그냥 길고 얇은 실이라고 보고 부피를 계산해 보는 거예요. 그럼 이걸 꽉 뭉쳤을 때 얼마나 작아질지 감이 오겠죠. 그랬더니 계산 결과가 진짜 놀랍습니다. 이 어마어마하게 긴 디엔에이를 똘똘 뭉치면요. 반지름이 고작 일 마이크로미터짜리 공이 된대요. 이 정도면 뭐 반지름 삼 마이크로미터인 세포핵 안에 들어가고도 자리가 넉넉하게 남는 거죠. 근데 사실 일 마이크로미터, 삼 마이크로미터 이런 숫자들 너무 작아서 감이 잘 안 오잖아요. 그쵸? 좋습니다. 그럼 이제 이 숫자들을 우리가 확 와닿게 비유를 들어서 설명해 드릴게요.
자, 이 말도 안 되는 압축 기술, 이제 비유의 힘을 빌려서 한번 제대로 느껴보시죠.
자, 지금부터 상상력을 좀 발휘해 보셔야 합니다. 이 디엔에이랑 세포핵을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게 오십만 배로 한번 뻥 튀겨보는 거예요. 바로 이겁니다. 디엔에이를 오십만 배 확대하면요. 자그마치 서울에서 부산까지 갔다가 다시 서울로 돌아오는 천 킬로미터짜리 실이 되는 거예요. 근데 더 놀라운 거 뭔지 아세요? 이 실의 두께가 고작 일 밀리미터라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어마어마한 실을 똘똘 뭉치면 그냥 우리가 해변에서 노는 비치볼 딱 그 정도 크기가 된다는 거죠. 와, 진짜 대단하지 않나요? 이걸 좀 더 와닿게 다른 비유로 들어볼까요? 마라톤 풀코스가 약 사십이 킬로미터잖아요. 그러니까 거의 사십 킬로미터짜리 실을 테니스공 하나에 우겨 넣는 거랑 똑같다는 거예요. 디엔에이가 이렇게나 효율적으로 꽉꽉 압축되어 있는 거죠. 자, 지금까지는 세포 하나만 봤잖아요. 이제 스케일을 확 키워보겠습니다. 우리 몸 전체로 줌아웃 해보는 거예요. 우리 몸에 세포가 몇 개나 있는지 한번 보세요. 무려 삼십조 개. 삼십 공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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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요.
자, 이제 이 어마어마한 숫자를 가지고 뭘 할 거냐면요. 상상도 못할 계산을 해볼 겁니다. 기대되시죠?
계산은 간단합니다. 세포 하나에 이 미터짜리 디엔에이가 들어있으니까 삼십조 개 세포에 들어있는 디엔에이를 다 꺼내서 한 줄로 쫙 이으면 과연 그 길이가 얼마나 될까요?
정답은 무려 육십조 미터입니다. 육만 영영영영영영영영 미터. 와, 이게 진짜 감도 안 오는 말 그대로 천문학적인 숫자죠.
자, 이 육십조 미터라는 게 도대체 얼마나 긴 건지 우리가 좀 이해하기 쉽게 우주여행에 한번 빗대어 볼게요. 우리 몸속 디엔에이를 쫙 이은 길이랑요, 인류의 꿈이었던 달까지 갔다 오는 거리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건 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디엔에이 길이가 압도적으로 깁니다.
그래서 계산을 해봤더니 결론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. 우리 몸에 있는 디엔에이를 전부 이으면요, 지구에서 달까지 무려 팔만 번을 왕복할 수 있는 길이라는 거예요. 정말 경이롭다는 말밖에는 안 나오네요. 그런데 여기서 잠깐만요. 우리가 좀 더 정확한 사실을 알아보기 위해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. 일종의 현실 체크라고 할 수 있겠죠? 사실은요, 우리 몸의 모든 세포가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니에요. 대표적으로 적혈구 같은 경우는 다 자라면 핵이 아예 없어지고요. 혈소판은 애초에 온전한 세포가 아니라 그냥 세포 조각이거든요. 그러니까 얘네들한테는 디엔에이가 없는 거죠.
이 차트를 보면 이게 확 와닿으실 거예요. 우리 몸 전체 세포의 팔십사 퍼센트가 적혈구, 약 오 퍼센트가 혈소판이에요. 합치면 거의 구십 퍼센트죠. 그러니까 디엔에이를 가진 세포는 사실 전체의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 어, 그럼 아까 계산을 좀 수정해야겠네요.
그래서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는 세포, 그러니까 전체의 약 십 퍼센트만 가지고 다시 계산을 해보면요. 달을 왕복할 수 있는 횟수는 약 팔천 번이 나옵니다. 네, 팔만 번에서 팔천 번으로 줄긴 했지만 여전히 상상도 못할 어마어마한 숫자죠? 네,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. 과학적으로 좀 더 정확하게 따져봐도 우리 몸을 구성하는 유전물질의 규모는 정말 우리의 상상을 아득히 뛰어넘을 정도로 거대하다는 거죠.
오늘 이야기를 정리하기보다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. 우리 모두의 몸속에 존재하는 이 광활한, 이 우주적인 도서관에는 과연 어떤 놀랍고도 비밀스러운 이야기들이 적혀 있을까요?